성적? 선생님이 하란 대로 공부하고 문제 푸니까 오르지? 너흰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돼. 좋은 대학만 가봐. 응?
좋은 대학을 가는 기준, 여전히 좋은 성적뿐일까요? 성적은 기본, 학생부 관리까지 많은 준비가 필요한 수험생들. 특히 올해는 대입 일정에 변화가 생기면서 더욱 혼란스러운 상황인데요. 그동안 준비해온 과정을 미리 평가받고 합격을 예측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급변하는 상황 속 보다 전략적인 대학 입시 준비 지금 알려드립니다.
너 이번에 수학 2등급이지? 그래서 과외하러 오신 거? 그런가 봐. 한 번 떨어진 거 갖고 과외까지 하냐.
많은 수험생은 원하는 대학을 가기 위해 치열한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부만 잘해도 되는 건 다 옛말.
요새는 교과 공부뿐만 아니라 학생부에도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대학에서도 학생부다 아니면은 성적이다 아니면 뭐 비교과다 뭐 이런 걸 좀 잘 얘기해주면 좋은데 그거를 찾아내기가 쉽지는 않고.
대학교마다 그리고 학과마다 요구하는 학생들의 스펙 기준이 다르다 보니 수험생들의 입시 준비가 쉽지 않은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보다 전략적으로 대학 입시를 준비하도록 도와준다는 이곳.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을 결합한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랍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대입연구소 박수범 소장님, 최근 대학 입시의 흐름은 어떤가요?
교육부의 공정성 강화 방안 발표 이후에 정시 비중이 약간 늘긴 했어요. 근데 아직은 수시 비중이 많기 때문에 수시와 정시 둘 다 포기할 수는 없죠.
앞으로도 여전히 정시보다는 수시 비중이 훨씬 크다는 것. 하지만 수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겪는 혼란스러움이 있다는데요. 각 대학교의 2020년 학생부 종합전형 합격자 성적 점수를 보면 나타난답니다.
이 자료는 대입정보 포털에 공개된 H대학의 합격생들의 성적을 나타낸 자료입니다. 철학과 같은 경우에는 50% 성적에 해당하는 아이의 교과 내신 성적이 3.7등급이라고 나와 있고요. 70%에 해당하는 아이들이 3등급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는 합격생들의 총점 순으로 일단은 학생들을 선발을 한 거고요. 그리고 나서 50%에 해당하는 학생의 실제 내신과 70%에 해당하는 실제 내신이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고 다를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H대학교의 교과 성적 자료를 보면 비교과에 따라 얼마든지 당락이 바뀔 수 있다는 건데요. 하지만 다른 대학교들은 교과 성적이 결과를 결정짓고 있어 예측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선생님들이 학생의 학업 태도에 관련된 거나 능력을 평가해주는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에 관련된 것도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게 같이 합산이 돼서 점수화되는 거기 때문에 교과 성적만을 가지고 얘가 더 뛰어나다, 그렇지 않다, 이걸 판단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교과 성적만을 가지고서는 어떤 대학교에 수시를 써야 할지 쉽게 결정 내릴 수 없는데요. 그래서 개발된 프로그램이 있답니다.
학생부나 성적표를 챙겨서 오고 가실 필요 없이 집에서 간편하게 온라인으로 수시 합격 예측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수험생들의 고민을 덜어줄 수시 합격 예측 서비스. 제작진이 직접 임의의 수치를 가지고 모의 테스트를 진행해봤는데요. 원하는 대학교와 학과 선택 후 교과 과목과 비교과 항목까지 꼼꼼하게 작성하면 결과가 나온답니다.
등급은 앞서더라도 원점수, 평균, 표준 편차, 수강 인원에 따라 대학별 평가 점수가 달라질 수 있어 빅데이터가 중요하다는데요.
지난 6년간 3만여 건의 데이터를 분석을 했고요. 그다음에 대치, 중계, 목동 같은 주요 학군 지역에서 또 오프라인 컨설팅을 통해 병행하면서 같이 분석을 해왔습니다. 교내 수상이라든가 동아리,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에 기록된 내용들, 이걸 갖다가 항목별로 구분을 해서 과학적으로, 수학적으로 정확한 점수를 저희가 산출할 수 있었고요. 소신, 안정, 상향 이렇게 수시 합격 예측 서비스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비교과 점수가 평균치보다 높게 나와 상위 대학까지도 안정으로 평가되었는데요. 이럴 경우 합격 가능성이 높겠죠. 지난 6년 동안 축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더 많은 자료와 근거를 더해 온라인 수시 예측 서비스를 꾸준히 발전시킬 예정이랍니다.
낮은 점수로 좋은 대학에 합격하기 쉽지는 않습니다. 이 점수가 낮은지 높은지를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수험생들이 이 부분에 대한 판단에 불필요한 시간을 낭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수시 합격 예측은 저희에게 맡겨주시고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수능 준비에 좀 더 집중하셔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해가 바뀔수록 더욱 힘들어지는 대학 입시 전략. 정확한 정보와 수험생의 소신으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길 바랍니다.